혹시 지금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 때문에 혹은 다른 사람들은 날 어떻게 볼까? 이런 생각 때문에 마음이 좀 무거우신가요? 오늘은요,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겪어봤을 그 압도적인 감정, 걱정과 불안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 문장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그쵸? 평소엔 그냥 웃어넘기던 농담마저도 유난히 무겁게 느껴지는 그런 날이 있잖아요. 바로 이 마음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이 불안이라는 게요, 그냥 마음이 약해서 생기는 거 절대 아니거든요. 오히려 뭐랄까, 온몸을 확 휘감는 아주 강렬한 경험이죠. 괜히 심장이 쿵 내려앉고 밤새 이런저런 생각에 뒤척이다 결국 지쳐버리는 상태. 어쩌면 이게 바로 우리의 요즘 일상 아닐까요?
어떠세요? 이 이야기가 꼭 내 얘기 같다. 혹시 그렇게 느끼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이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 수 있거든요.
자, 그럼 이제부터 이 감정의 정체가 대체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 우리가 겪는 이 복잡한 느낌에 정확한 이름을 붙여주는 것, 이게 바로 불안을 다스리는 가장 첫 번째 걸음입니다.
의학적으로는요, 이런 상태를 범불안장애라고 부릅니다. 이름이 좀 어렵게 들릴 수도 있는데 사실 이게 우울증만큼이나 굉장히 흔한 정신과적 질환 중 하나라고 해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불안은 절대 마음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몸과 마음 양쪽에 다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유도 없이 막 어지럽고 소화가 안 돼서 내과부터 찾아가시는 경우가 정말 많대요. 이처럼 마음의 문제가 몸으로 이렇게 뚜렷하게 신호를 보내는 거죠. 불안하고 공포. 이거 되게 비슷해 보이잖아요. 근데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공포는 저기 뱀이 있다. 아니면 나 높은 곳에 있다. 처럼 대상이 딱 정해져 있는데 불안은 그 원인을 딱 집어서 말하기가 애매한 뭔가 막연한 느낌에 훨씬 가까워요. 이 차이만 알아도 내 감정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걱정하고 불안은 또 뭐가 다를까요? 자, 쉽게 말해서 걱정은 생각입니다. 머릿속으로 하는 거죠. 반면에 불안은 그 생각 때문에 나타나는 감정하고 몸의 반응이에요. 그러니까 꼬리에 꼬리를 무는 걱정이 불안이라는 불에 계속해서 기름을 붓는 꼴인 겁니다.
자, 이제 불안이 뭔지는 대충 알았어요. 그럼 왜? 대체 우리는 왜 이렇게 불안에 시달리는 걸까요? 그 뿌리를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건 이 불안이 단순히 내 탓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나약해서가 아니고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자체가 말 그대로 불안의 시대라는 사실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한국이 세계에서 일하는 시간이 두 번째로 긴 나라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런 엄청난 사회적 스트레스가 결국 OECD 국가 중에 자살률이 가장 높은 수준이라는 안타까운 현실과도 절대 무관하지 않겠죠.
우리 사회가 얼마나 큰 압박감 속에서 돌아가고 있는지 보여주는 겁니다. 현대 사회는요, 우리를 가만히 놔두질 않아요. 매일같이 쏟아지는 끔찍한 뉴스, 언제 잘릴지 모르는 불안한 미래, 뭘 믿어야 할지 모를 정도로 넘쳐나는 정보들. 여기에 머릿속은 또 얼마나 복잡해요. 이런 것들이 다 우리를 끊임없이 긴장 상태로 몰아넣는 거죠. 물론 이런 사회적인 요인들 말고요. 개인적인 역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자라온 환경이라든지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영향, 아니면 과거에 겪었던 어떤 충격적인 사건 같은 것들이 지금의 나를 더 걱정이 많은 사람으로 만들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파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거대한 불안의 파도 속에서 허우적대는 게 아니라 우리가 평온을 되찾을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방법 세 가지를 한번 알아볼게요.
전문가가 제안하는 처방전, 놀랍도록 간단합니다. 첫째, 하루 단위로 살기. 둘째, 종이에 적어보기. 그리고 셋째, 스톱 하고 외치기. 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뜯어볼게요.
첫 번째 전략, 바로 오늘 하루에만 집중하는 겁니다. 아직 오지도 않은 내일 일을 끌어와서 미리 걱정하지 않는 거죠. 예전에 어떤 스승님이 제자들과 동냥한 밥을 나누면서 이런 말을 했대요. 오늘 저녁은 넉넉하군. 딱 그 마음이에요. 그저 오늘 하루 무사히 보낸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거죠.
두 번째 방법은요. 머릿속에서 막 맴도는 그 걱정거리들을 그냥 종이에 다 쏟아내 보는 거예요. 이게 왜 효과가 있냐면 막연했던 불안이 눈에 보이는 글자가 되는 순간 힘이 확 약해지거든요. 내 생각과 객관적인 사실을 분리해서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통계 이거 진짜 재밌지 않나요? 우리가 아는 걱정의 40%는 절대 일어나지도 않을 일이고 30%는 이미 지나가 버린 과거의 일이래요. 결국 다 합치면 95%는 사실상 헛걱정이라는 거죠. 우리가 진짜로 해결해야 할 걱정은 딱 5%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걱정이 훨씬 만만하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그 걱정되는 일의 최악의 시나리오를 한번 적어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 최악의 경우가 닥쳐도 난 괜찮아 하고 그걸 딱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순간 신기하게도 걱정의 무게가 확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전략. 이건 가장 즉각적으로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인데요. 걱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막 폭주할 때 마음속으로든 아니면 작게 입으로든 스톱 하고 딱 외치는 겁니다. 마치 자동차에 급브레이크를 밟는 것처럼 생각의 흐름을 의도적으로 딱 끊어버리는 거예요.
중요한 건 스톱 하고 외친 다음이에요. 흩어졌던 정신을 지금 이 순간으로 다시 가져와야 하거든요. 예를 들면 그냥 벽에 걸린 시계초침이 움직이는 걸 멍하니 쳐다본다거나 아니면 조용한 하늘이나 단단한 바위 같은 걸 상상해 보는 거죠. 그것도 아니면 그냥 눈을 감고 내 숨소리에 집중하면서 하나, 둘 이렇게 숫자를 세는 것만으로도 불안의 고리를 끊고 금방 평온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본 것들을 떠올리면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머릿속을 시끄럽게 만드는 그 걱정의 고리를 끊기 위해서 어떤 스탑을 외쳐보시겠어요?